열여섯 개의 세트로 더 편리하게. 가쯔 심플쿡 냉동밥 전자레인지 용기는 현대인의 필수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사백 밀리리터의 적당한 용량과 친환경 플라스틱 재질 덕분에 건강과 지구를 생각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죠. 국내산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전자레인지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고 쉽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은 주방에서도 세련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. 일상 속 작은 변화로 가쯔와 함께 더욱 스마트한 식사 문화를 즐겨보세요. 가쯔 심플쿡 캠핑용 손잡이 앞접시 뚜껑형은 캠핑 마니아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자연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 더욱 사랑받고 있죠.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으로 사용자가 편리하게 음식을 담고 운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특히 뚜껑형 디자인 덕분에 음식의 신선도를 유지하며 다양한 수량 옵션으로 캠핑이나 소풍 시 여러 사람과 함께 사용하기에 제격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튼튼한 내구성은 잦은 야외 활동에도 적합하니 이 제품 하나로 캠핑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가쯔 심플쿡 실리콘 에어프라이어 용기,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 소형 사이즈로 다양한 요리에 최적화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나요. 고객들은 이 제품이 고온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건강한 조리를 가능하게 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세척이 용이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함을 더해줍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없다는 점에서 신뢰를 줍니다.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는 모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